자, 시작해 볼까요?
이렇게 우당탕탕하게.
어? 아니 이게 스댕이 알루미늄인지 스댕인지 이게 좀 소리가 크네. 이거 봐, 이거 봐, 커. 이거 형이 그때 저번에 준 거 오늘 한번 써보려고 갖고 왔는데 나 투버킷 처음이거든? 오케이. <laughs>
자, 너가 투버킷이 하고 싶은 이유가 뭐야?
정말 간단해. 물이 부족한 느낌? 세차할 때 뭔가 나는 물을 많이 쓰고 싶은데 아껴 써야 되나? 아, 더 쓰고 싶은데? 약간 이런 게 좀 셌거든.
약간 그런 느낌이야. 물이 좀 부족했어?
약간 좀 그랬어.
그러면 오늘은 너가 투버킷을 써야 되는 이유, 그거에 대해서 내가 오늘 너한테 알려줄게.
좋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빛나는하루입니다. 세린이 지금 몇 번째 시간이야? 야, 이제 몇 번째 시간인지 이제 야, 외우지도 못하겠다 이제.
그러게.
어쨌든 네, 지금 우리 세린이 세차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자, 드디어 세린이가 한 단계 더 성장한 그런 주제가 나왔습니다. 이 투버킷에 관한 질문인데, 투버킷 왜 써야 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세린이가 가지고 있는 버킷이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이제 구입을 한 거고, 하나는 제가 준 버킷입니다. 지금 보면 하나는 그릿가드가 있고 하나는 그릿가드가 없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도 지금 너가 투버킷을 할 수가 있거든? 어디에 카샴푸를 넣어야 될까?
둘 다.
좀 예습을 좀 했네. 원래는 하나만 넣어도 돼.
아, 그래?
원래 하나만 넣어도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, 여기에 예를 들어 맹물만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카샴푸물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. 뭐 여기에서 이쪽으로 워시미트를 계속 이동하면은 이쪽 카샴푸 물이,
오염이지.
아니 농도가 떨어지지.
그냥
물이 계속 일로 이동을 하니까. 그지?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둘 다 맞춰버리는 거야. 이게 가장 큰 첫 번째 포인트고, 두 번째는 너가 이제 물량이 부족해서 네가 쓴다고 이야기를 했잖아. 자, 근데 자, 원버킷으로는 헹굼과 샴푸물이 하나로 통합된 형태야. 자, 근데 투버킷은 헹굼과 카샴푸물을 분리한 형태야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물의 양이 막 엄청나게, 뭐 당연히 늘어나긴 하는데 엄청나게 늘기보다는 오염을 방지를 하는 거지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하나 질문. 하나는 그릿가드가 있고 하나는 그릿가드가 없어. 이대로 투버킷을 한다고 했을 때 어디가 헹굼물이고 어디가 샴푸물일까?
빨간 게 카샴푸, 흰 색깔이 헹굼.
그렇지. 그렇지. 왜 그렇지?
오염물 때문에.
그릿가드가 있어서 그렇지.
그릿가드에서 밑에 털면 나오는 오염물 때문에 따로 쓰면 좋지.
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뭐 있으면 좋지만 없으면 그렇게 나눠야 된다는 거. 자, 그러면은 너가 카샴푸를 써야 될 이유, 원리 다 이해한 거야. 그러니까 단순하게 투버킷을 쓰세요. 투버킷 할 때는 뭐 그릿가드를 둘 중 한 곳만 쓰려면 이렇게 하시고, 그렇게 막 어렵게 이해하기보다는 과정이랑 왜 그런지 이유만 알면은 이해를 할 수가 있다. 자, 내가 너한테 그릿가드 빌려줄 테니까 투버킷으로 오늘 한번 해보자. 자, 지금 너가 비를 많이 맞았지? 자, 그래서 산성 카샴푸를 쓸 거야. 산성 카샴푸를 쓸 거고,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버킷에다가 카샴푸물을 이쪽만 타면은 어떻게 될까? 여기서 헹궈. 근데 그 다음에 일로 가. 그러면은 물이 계속 첨가가 되면서 농도가 점점 떨어지겠지. 자, 그래서 둘 다 할 건데, 야, 물이 얘가 좀 너무 많다, 야.
왜? 너무 많이 받았어.
너무 많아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제 투버킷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, 투버킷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바뀌고 그런 건 없어요. 그냥 똑같이 자주 잘 헹궈주면 되는데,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버킷이 카샴푸물이고 어떤 버킷이 헹군물인지 헷갈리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지금처럼 색깔이 다르거나 아니면 용량이 좀 차이가 있는 그런 버킷을 쓰는 게 좋겠죠. 저는 빨간색을 카샴푸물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얘를 헹군물로 할게요. 물론 제가 하면서 계속 보여드릴 건데, 항상 헹군물에 먼저 당연히 들어가야 됩니다. 왜냐? 카샴푸물에 먼저 들어가 버리면 오염물이 일로 들어갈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쓰는 이 흰색 버킷이 헹군물이에요. 그러면은 흰색 먼저 가서 이렇게 비벼줘서 헹궈주고 그 다음에 카샴푸물로 이동하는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. 자, 일단 먼저 헹군물에다가 담아주고, 자, 지금 처음 사용하는 거죠. 당연히 그냥 가도 됩니다. 굳이 일로 갈 필요 없죠. 당연히. 왜? 지금 이제 첫 사용이니까. 자, 한번 해볼게요.
똑같습니다. 네, 그냥 미트질 하는데, 자, 미트질 하는데 이 차는 지금 많이 오염이 심한 상태죠. 자, 이 상태에서 어디로 가야 될까?
흰색으로 가야지.
일로 가야지. 자, 비벼줍니다. 깨끗하게 헹궈줍니다. 그 다음에 일로 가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끝났어. 투버킷에서는 더 설명할 게 없어. 정말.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는 거고 왜 카샴푸물을 둘 다 넣는 건지 아마 많은 분들이 그걸 잘 모르실 거예요. 왜 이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많지가 않거든요. 그냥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라고 이야기만 할 뿐이지 쉽게 얘기하는 사람은 많지는 않다는 게 이제 저의 생각. 예. 자, 이렇게 또 분리하고 또 미트질. 그리고 이제 우리 세린이가 얘기했던 첫 번째 이유, 카샴푸물이 부족하다. 샴푸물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? 헹구는 횟수를 줄여요, 차주가. 개수대에 물 떨어가기 귀찮거든요. 그러면은 장기적으로는 스크래치가 발생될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투버킷을 했을 때는 카샴푸물과 헹군물을 분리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스크래치가 발생될 확률도 이제 줄어드는 거죠.
두 개 있으니까 진짜 불안한 게 1도 없어. 와, 너무 좋아.
마음이 편해?
그럼, 아, 나 맨날 어디서 얼마큼 해야 되지? 막 이랬거든?
그러니까 너가 이미 머릿속으로 물 계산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.
아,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, 아, 여기는 좀 덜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?
여기서 이렇게 팍팍 쓰면 안 되는데 뒤에까지 써야 되는데. 그래, 너가 물을 풀 때 너무 확 푸네. 좀 천천히 해도 돼. 물 버리는 게 많다 야. 야, 봐봐, 지금 내가 도어 2개 한다고 물 여기까지 썼는데 너 지금 했나 한다고 물 얼만큼 썼어 지금. 물 버리는 게 더 많아 지금.
아니, 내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야. 또 오늘의 비장의 무기가 있지. <laughs> 이건 형 최초 공개야. 바로 짜자잔.
자, 이제 드디어 그가 그릴을 브러쉬로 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이제 슬슬 고인물로 가는 첫걸음이죠.
그릴을 딱 이렇게 스무스하게 톡톡톡.
생각보다 너가 이제 느끼는 거는 브러쉬 솔이 짧아서 좀 불편한데? 라고 <laughs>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렇게 함부로 남의 마음을 읽지 말아줘. 속상하니까.
지금 굉장히 짧은데 괜찮겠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굉장히 짧은데?
나 너무 마음에 들어. 딱. 그렇게 남의 마음을 읽지 말아줘.
알았어, 야, 내가 너한테, 야, 내가 하나 줄게. 아이고, 애쓴다 애써. 야,
아니,
그게 브러쉬를 짧은 걸 샀어.
원래 시행착오를 겪어야 아는 거야. 아, 진작 빌려주지 왜 이제 와서.
자, 우리 이제 워시를 다 끝냈잖아. 자, 그릿가드를 한번 빼보자. 두 개 다 빼서 그냥 바닥에 놔.
그냥 너?
바닥에 놓고 헹군물로 썼던 거를 먼저 한번 버려보자. 자, 물 색깔 잘 봐봐. 자, 요 정도 물이야. 자, 요 정도 오염물이야. 자, 확실하게 투명하게 보이지? 아까는 약간 어두웠는데. 자, 요게 이제 투버킷을 하면 요런 차이가 있다. 자, 결론적으로 요렇게 하면은 이제 오염물이랑 카샴푸물이랑 분리가 돼서 워시를 할 때 깨끗하게 할 수가 있다.